허리가 아파서 오래 앉아있기 힘드시죠? 계단을 오를 때 무릎이 뚝뚝 소리나고 시큰거리진 않나요? 이럴 때 많은 분들이 나이 탓이다, 연골이 닳았다라고만 생각하시는데요. 조선의 명의 허준은 전혀 다르게 봤습니다. 동의보감에서는 허리와 무릎의 통증을 기운의 순환이 막히고 신장의 기운이 약해진 결과라고 했습니다. 오늘은 허준이 전한 허리와 무릎 통증의 진짜 원인과 통증을 줄이는 음식과 관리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동의보감에서는 허리와 무릎 통증을 요슬산연이라 표현했습니다. 이는 허리와 무릎이 시리고 무겁다는 뜻으로 신허 즉 신장의 기운이 약해진 것이 원인이라고 봤죠. 허준은 신장은 뼈를 주관한다고 하며 신기가 약하면 뼈와 관절이 힘을 잃고 통증이 생긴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동의보감의 처방들은 대부분 신장을 보하고 혈을 순환시켜 기운을 따뜻하게 하는 음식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허준은 검은콩을 보신익혈, 강근골, 즉 신장을 보하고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하는 약재로 꼽았습니다. 현대 연구에서도 검은콩의 안토시아닌과 이소플라본은 염증을 줄이고 관절 통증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확인됐어요. 서울대 식품영양학과 연구에서는 검은콩 단백질 추출물이 관절염 시험쥐의 염증 수치를 30% 이상 낮췄다고 합니다. 허준은 오가피는 힘줄과 뼈를 튼튼하게 하여 허리와 무릎의 연약함을 치료한다고 기록했습니다. 오가피는 신경과 근육을 보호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죠. 부산대 약학대 연구에서는 오가피 추출물이 관절 세포의 염증 유발 물질 NF-B를 억제해 퇴행성 관절염 진행을 늦춘다는 결과도 있었습니다. 허준은 녹용을 신양을 돕고 근골을 강하게 한다고 했습니다. 대추 역시 혈액을 보충하고 몸을 따뜻하게 하는 역할을 하죠. 특히 두 재료를 함께 쓰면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고 추위로 인한 통증이 완화됩니다. 동의보감에서는 녹용은 허리를 세우고 대추는 기운을 돈다고 표현했어요. 겨울철에 특히 추천한 음식이 바로 생강과 부추입니다. 허준은 생강을 속을 덮이고 냉기를 몰아낸다고, 부추는 신양을 보하고 혈을 따뜻하게 한다고 기록했죠. 실제로 생강의 진저올 성분은 근육 염증을 완화하고 부추의 황화합물은 혈류를 개선해 무릎의 냉증 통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허준은 엿기름죽을 기운을 북돋우는 음식으로 인삼을 원기를 회복시키고 근육을 강하게 하는 약재로 꼽았습니다. 현대 연구에서도 인삼사포닌은 근육 피로 개선과 항염 효과를 나타내요. 허준의 말처럼 기운이 강한 자는 통증이 없다는 원리가 과학적으로 증명된 셈입니다.
허준은 차가움을 멀리하고 따뜻함을 가까이 하라고 했습니다. 즉, 냉기에 약한 부위를 꾸준히 따뜻하게 하는 것이 핵심이죠. 따뜻한 수건 찜질, 반신욕, 가벼운 걷기 운동만으로도 혈류가 개선되어 통증이 완화됩니다. 동의보감에서는 움직이지 않으면 통증이 굳고 너무 움직이면 기운이 흩어진다고 하여 적당한 운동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분께 다 맞는 건 아닙니다. 당뇨, 고혈압, 통풍 환자는 한약재나 고단백 식품 섭취 시 주의가 필요하고 허준도 체질에 따라 약이 독이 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무조건 따라하기보다는 몸의 상태를 살피며 조절해야 해요. 오늘 알려드린 허준의 지혜 기억하시죠? 신장을 보호하고 몸을 따뜻하게 꾸준히 움직이는 것. 이 세 가지만 지켜도 허리와 무릎 통증은 훨씬 좋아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